안녕하세요. 무림잡배라고 합니다. 오늘 한번 이걸 조립해 보겠습니다. 이게 뭐 ZETA 건담이라고 하는데 옛날에 Z건담 뭐 이렇게 불렀던 것 같아요. 저, 저 어렸을 때는 이게 또 이거 말고 또 뭐 제트제트 건담이 또 생각이 나는데 옛날에 아카데미에서 오백 원짜리 제트제트 건담하고 빨간색 자쿠 그래가지고 사가지고 두 개 팔았던 게 기억이 나네요. 근데 Z건담은 어, 그때는 없었는데 한번 사, 사, 사봤습니다. 반다이 거고 오천오백 원 선에서 살 수 있는 거죠. 아마 제일 싸게 사면 아마 오천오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음, 음, 이, 이 가격대 좀 괜찮은 것 같네요. 이거 보기는 아직 조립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, 어우, 총이 꽤 멋있네요. 총이, 음, 두 가지가 있네요. 근데 바, 이, 이게 회색, 아, 등허리 부분인가 보네요. 등허리 부분도 흰색, 노란색. 이것도 뭐 칠할 게 별로 없을 것 같네요. 이거 꽤 괜찮네요. 이거 건캐논하고 건탱크를 조립해 봤는데 그거는 좀 그렇더라고요. 퍼스트 건담은 좀 나은데, 음, 좀 비율이나 이런 게 좀 멋이 없고 약간 그때 불량 같은 게 좀 있더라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설명서를 한번 보죠. 뭐 만화가 나오네요. 음, 음, 괜찮네요. 이 보니까 괜찮네요. 어, 변신도 되네요. 변신. 아, 변신도 되네요. 이거. 음, 보이시나요? 변신도 되네요. 야, 멋있는데요? 물론 이거는 도색을 했을 때지만은 해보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퀄리티가 좋네요. 이거는 뭐 부품도 많고 얘는 확실히 좀 괜찮습니다. 음, 한번 보십시오. 짠. 변신도 한번 해볼게요. 자, 보시죠. 짠. 카메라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자, 보시죠. 이렇게 됐습니다. 대포도 끼고 날개도 있고 여기 또 뭐 꼬리 같은 것도 있고 이거 빠졌네. 자, 이상 무림잡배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